어서오세요. JYN Star news. 하루 중 가장 핫한 뉴스를 놓치지 않기 위해 채널을 구독하세요. 여자친구 잘 챙겨줄 임영웅, 방탄소년단 지민 차은우 제치고 일 위 올라. 임영웅이 여자친구와 기념일을 까먹지 않고 잘 챙겨줄 것 같은 스타 일 위에 올랐다. 최근 익사이팅디시에서는 지난 사일부터 십일까지 여자친구와 기념일을 까먹지 않고 잘 챙겨줄 것 같은 스타 투표를 진행했다. 이번 투표에서 임영웅은 총 팔십육 퍼센트 득표율로 일 위에 올랐다. 이어 방탄소년단, BTS, 지민, 차은우, 영탁, 고우림 등이 순위권에 자리했다. 임영웅의 매력 순위는 센스 있는, 감성적, 부드러운, 변함없다, 남자답다, 낭만적 등이 있다. 한편 임영웅은 연인 대세 행보를 이어가고 있다. 최근 팬앤스타에 따르면 임영웅은 사월 이 주차 트로트 남자 가수 투표에서 일 위를 차지했다. 또한 최근 공개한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역시 음원 차트 상위권에 오르며 남다른 인기를 차지하고 있다. 또한 임영웅이 사랑의 콜센터를 통해 열창한 목로주점, 여백, 영탁의 고향 가는 날, 꿈에가 오는 십삼 일 낮 열두 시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된다.